뱀은 적그리스도에게 특별한 지시 사항들을 내려주고 있으며 적그리스도는 그것들을 세심하게 정리해서 2013년 10월 16일 내게 몹시 사랑받는 딸아, 거짓 예언자 적그리스도 그리고 용인 사탄, 나의 세 원수들로 이루어진 몹시도 불경스러운 거짓 삼위일체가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를 거슬러 일어설 것이다. 그자들은 자신들을 따르는 수많은 열렬한 추종자들이 있으며 시간이 점점 다가옴에 따라 많은 비밀스럽고도 흉측한 의식들이 뱀을 숭상하기 위해 거행될 것이다. 그 뱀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으려고 매우 조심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어떠한 자녀들에 대해서도 그자의 본래의 사악한 의도를 내보이지 않으며 자신에게 뽑힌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는 아주 교묘하게 자신을 드러냄으로써 매혹적이고 멋진 왕자로 보여지도록 한다. 내게 뽑힌 예언자들이 나의 말을 전해 듣는 것과 같이 뱀은 적그리스도에게 특별한 지시사항들을 내려주고 있으며 적그리스도는 그것들을 세심하게 정리해서 지상에서 자신을 따르는 세력들과 공유한다. 이 메시지들에는 적그리스도가 권좌에 올라 자기 자신을 세상의 구원자 그리스도라고 세상을 속여 믿게 하려는 사전 준비로서 나의 교회를 속화시켜 모독하는 데 필요한 지시사항들이 담겨 있다. 이 경고를 무시하는 이들 모두는 이제 각성하기 바란다. 곧 비록 나를 사랑하지만 내가 주는 이 메시지들을 믿지 않는 나의 제자들 중 많은 이들은 심각한 위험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너희를 내게서 빼앗아가려는 계획이 시작되었으며 너희가 주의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너희는 어둠의 굴 속으로 빠져들 것이다. 적그리스도인 그자는 뱀으로부터 지시받아 알게 된 대로 나의 신성의 모든 속성을 흉내낼 것이다. 뱀인 그자는 예전에 내가 십자가형에 처해졌을 때 그것을 지켜봤었고 그 끔찍한 사건을 둘러싼 일들의 전모를 그자만이 상세히 알고 있다. 그자는 자신을 충실히 따르는 종들에게 나의 교회의 의식들을 뒤죽박죽 만들도록 지시함으로써 나를 조롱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빼버리고 짐승을 숭배하도록 나의 말씀에 새로운 역겨운 내용들이 덧붙여질 것인데 많은 이들이 그 심각성을 이해하지 못하리라. 너희가 악마와 연합하여 너희 자신을 그자가 원하는 대로 하도록 내맡긴다면 너희는 큰 시련에 봉착하게 되리라. 그자가 너희 가운데 심어둘 사악한 말들을 너희가 따라한다면 너희는 너희 영혼을 그자가 지배하도록 열어주게 될 것이다. 적그리스도가 너희들 앞에서 거만하게 행사하며 다닐 때 그자를 따르며 숭배한다면 너희는 나 대신에 그자를 너희 마음 안에 두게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은 본말이 전도되고 뒤죽박죽 바뀔 것이다.
너무도 많은 이들이 나의 가르침들을 진실로 이해하지 못하고 나의 재림 전에 일어날 일들과 관련된 복음 말씀을 주의 깊게 경청하는 이들이 너무도 없기 때문에 그러한 이들은 조금도 지혜를 깨우치지 못하리라. 오, 이러한 소식을 밝히 드러내야만 하는 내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는지, 나는 너희가 이러한 고통을 겪을 필요가 없기를 얼마나 바라는지 아느냐. 하지만 너희에게 약속하마 나는 너희의 고통을 완화시켜 주겠으며 적그리스도의 통치가 시작되면 그 기간이 매우 짧아지도록 하겠노라고 말이다. 나의 신성을 모방하는 이러한 기만에 순진하게 속아 넘어간 영혼들에게는 나의 자비가 보여질 것이다. 허나 슬프게도 속이는 자의 거짓 약속에 속아 자신들이 어떤 낙원에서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믿는 이들은 영원토록 고통받을 불못에 던져지게 되리라. 그곳에서는 그들을 도와줄 이들이 아무도 없으리라. 그것은 그들이 자신들의 환심을 사도록 꾸며낸 거짓말들에 완전히 빠져서 자신들을 포함해서 거짓 삼위일체의 가르침을 맹목적으로 따를 수많은 영혼들을 멸망으로 이끌 것이기 때문이다. 흑암의 왕에게 속게 될 이들을 위해 자비를 청하는 기도를 바쳐라. 너희의 예수.